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블랙홀. 블랙홀이 뭔가 있는데.
금일 작업은 인천 SK 아파트입니다. 블랙홀 디스포저를 사용하시다가 디스포저의 모터가 수명을 다해서 웨이스트킹 8000 디스포저로 교체 설치 작업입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사용하시던 고객은 디스포저 재구매 설치하는 시간까지 왔습니다. 아직도 불법이라든지 환경이 오염되고 하수구가 막힌다고 생각하시고 계십니까? 실제 사용해보지도 않고서 언제까지 잘못된 정보에 속으시렵니까? 음식물 분쇄기는 음식물 쓰레기를 잘게 부수어 하수도로 배출하는 장치입니다. 주로 싱크대 하부에 설치되며 음식물 쓰레기 처리의 편리함을 제공하지만 환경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 합법적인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음식물 분쇄기, 디스포저, 의 종류, 분쇄 방식. 음식물 쓰레기를 단순히 갈아서 하수도로 흘려보내는 방식입니다. 미생물 처리 방식, 미생물을 이용하여 음식물 쓰레기를 분해하는 방식입니다. 분쇄 후 건조 방식, 음식물 쓰레기를 분쇄한 후 건조시켜 부피를 줄이는 방식입니다. 하이브리드 방식, 분쇄와 미생물 처리 방식을 혼합한 방식입니다. 장점, 음식물 쓰레기 보관과 처리 과정에서 발생하는 악취, 해충 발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의 편리성을 높여줍니다. 단점, 하수도 시스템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합법적인 제품이 아닌 경우 환경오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선택 시 주의사항, 환경부 인증을 받은 제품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싱크대 및 배수 시스템과 호환되는 제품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설치 및 사용 방법에 대해 충분히 숙지해야 합니다. 사용 후에는 환경 보호를 위해 올바르게 처리해야 합니다. 합법적인 음식물 분쇄기 사용. 음식물 분쇄기는 하수도법 및 관련 규정에 따라 합법적인 제품을 사용해야 합니다. 불법 제품을 사용할 경우 과태료 부과 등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환경부 인증 제품인지 확인하고 설치 및 사용 시에는 관련 규정을 준수해야 합니다. 현재 대한민국 내 건물 배관과 하수처리 시설은 음식물 쓰레기를 분쇄하여 처리해도 되는 오수관로가 있습니다. 공동주택 및 일반주택에서 하수구가 막히는 주된 원인으로 기름 성분의 퇴적으로 하수관로가 위에서부터 아래로 기름덩이가 뭉쳐져서 쌓여서 하수구가 막히게 됩니다. 하수배관 세척제를 하수구에 정기적으로 부어서 배관 세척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 금일 작업은 인천 SK 아파트입니다. 블랙홀 디스포저를 사용하시다가 디스포저의 모터가 수명을 다해서 웨이스트킹 8000 디스포저로 교체 설치 작업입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사용하시던 고객은 디스포저 재구매 설치하는 시간까지 왔습니다. 아직도 불법이라든지 환경이 오염되고 하수구가 막힌다고 생각하시고 계십니까? 실제 사용해보지도 않고서 언제까지 잘못된 정보에 속으시렵니까? 음식물 분쇄기는 음식물 쓰레기를 잘게 부수어 하수도로 배출하는 장치입니다. 주로 싱크대 하부에 설치되며 음식물 쓰레기 처리의 편리함을 제공하지만 환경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 합법적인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음식물 분쇄기, 디스포저, 외 종류, 분쇄 방식. 음식물 쓰레기를 단순히 갈아서 하수도로 흘려보내는 방식입니다. 미생물 처리 방식, 미생물을 이용하여 음식물 쓰레기를 분해하는 방식입니다. 분쇄 후 건조 방식, 음식물 쓰레기를 분쇄한 후 건조시켜 부피를 줄이는 방식입니다. 하이브리드 방식, 분쇄와 미생물 처리 방식을 혼합한 방식입니다. 장점, 음식물 쓰레기 보관과 처리 과정에서 발생하는 악취, 해충 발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의 편리성을 높여줍니다. 단점, 하수도 시스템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합법적인 제품이 아닌 경우 환경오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선택 시 주의사항, 환경부 인증을 받은 제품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싱크대 및 배수 시스템과 호환되는 제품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설치 및 사용 방법에 대해 충분히 숙지해야 합니다. 사용 후에는 환경 보호를 위해 올바르게 처리해야 합니다. 합법적인 음식물 분쇄기 사용. 음식물 분쇄기는 하수도법 및 관련 규정에 따라 합법적인 제품을 사용해야 합니다. 불법 제품을 사용할 경우 과태료 부과 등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환경부 인증 제품인지 확인하고 설치 및 사용 시에는 관련 규정을 준수해야 합니다. 현재 대한민국 내 건물 배관과 하수처리 시설은 음식물 쓰레기를 분쇄하여 처리해도 되는 오수관로가 있습니다. 공동주택 및 일반주택에서 하수구가 막히는 주된 원인으로 기름 성분의 퇴적으로 하수관로가 위에서부터 아래로 기름덩이가 뭉쳐져서 쌓여서 하수구가 막히게 됩니다. 하수배관 세척제를 하수구에 정기적으로 부어서 배관 세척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